안녕하세요. 다육도시입니다. 이틀 꼬박 내린 비가 이제 비는 그친 것 같고요. 바람은 불다가 말다가 하고 있습니다. 나뭇가지들이 이렇게 흔들리는 게 바람은 아직도 그치질 않고 있고요. 비는 그쳤습니다. 바람이 아이들 펄럭펄럭거리고 있어요. 이렇게 바람은 아직 많이 불어요. 많이 부는데 비 안 오면 바람 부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이들 화분 말리는 거에도 태풍급이 아닌 다음에야 이 정도 바람 부는 거는 화분이 더 잘 마를 것 같고요. 어제 꼬박 그저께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어저께 꼬박 오고 오늘은 조금 오려나 했는데 새벽부터 제가 오르락 내리락 언제 비가 그치나 언제 비가 그치나 하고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와, 점심 먹을 때까지도 비 바람 세차게 불어가지고 제가 우산 들고 여기 와서 애들 어떻게 못 해주겠더라고요. 오르락 내리락을 진짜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지금 오후죠. 아우, 제가 시간을 안 봤네요. 저녁밥이 다 돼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요 옥상 아이들 보시다시피 비가림 없습니다. 여기 걸이대 망은 바람에 흔들릴까 싶어 이렇게 덮어놓은 상태고요. 바람 때문에 덮어놓은 상태고요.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비가림은 일절 해주지 않았습니다. 40 몇 시간이라 그러죠. 44시간인지 8시간인지 모르겠지만 그 비 오는 비 꼬박 맞았고요. 제가 비가림은 안 해주고요. 꼬박 다 맞았는데 아마 앞으로도 오는 비는 거의 다 맞을 것 같아요. 한두 아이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아이는 제가 피신을 시켜줄지 모르겠지만 얘들을 비가림 해줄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.
저기 아이들까지. 작년에 제가 장마철에도 비를 다 맞췄어요. 비가림 안 해주고. 작년에 장마철에 그 비 다 맞고도 특별히 보낸 아이는 없습니다. 살짝 힘들어하는 아이는 있었어도 보내는 아이는 없어가지고 아마 앞으로도 비가림은 없을 예정이에요. 이렇게 비가림 안 해주고 가면 할 수 없고요. 가면 또 새로 사가지고 키우고 이 비 때문에 전전긍긍은 안 할까 싶습니다. 가는 아이는 할 수 없고 남아있는 아이 또 열심히 키우고 그럴 예정이에요. 지켜봐 주세요. 장마고 뭐고 오는 비 다 맞고 옥상에서 별일 없이 잘 키울 수 있을지. 작년에는 성공적이었어요. 작년에는 몇몇 아이가 살짝 힘들어 하는데 장마 그치고 나서 아이들이 <clears throat> 회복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한 해 오는 비 다 마치면서 약간의 가능성을 봤습니다. 그래서 올해도 이 옥상에서 오는 비 다 맞으면서 키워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다 무사해요 하는 소식을 제가 전할 수 있길 바라고요. 지금 애들이 비 딱 맞고 비가 딱 그친 상태잖아요. 아이들이 입장이 비를 맞은 상태에서 깨끗해져서 세수도 깔끔하게 된 상태고 비가 젖은 상태라서 아이들 색상이 굉장히 선명하고 맑아요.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아이고 이 모습을 보려고 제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아이고 비야 언제 그치나 언제 그치나 그러고 본 것 같아요. 얘가 헤라인데 외두인데 제가 여기 보니까 분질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아이도 있고요. 여기는 큐피트. 큰 잎장 다 거의 떨어지고 다져진 통통한 잎장이 예쁜 아이죠. 근데 요 아이는 조금 퍼플 딜라이트인데 잎꽂이 제가 저번 주에 올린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조금 위험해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조금 위험해요. 옥상에서 오는 비 다 맞춰도, 오는 비 다 맞히면서 어떻게 관리하냐 하면은 분갈이하고 최소 3, 4개월 이전 아이는 안 맞춰요, 비. 분갈이하고 3, 4개월 다 지난 아이들을 올려서 비를 다 맞히는 거죠. 너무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돼가 뿌리 제대로 못 내린 아이들은 무너지기 쉬워서 제가 비를 다 맞힐지언정 분갈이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아이들은 밑에서 베란다에서 관리를 한답니다. 얘는 당분간은 자주 보여줄 예정이에요. 웨스트 레인보우. 그리고 얘는 집시금이고요. 아직 이렇게 물방울들이 있어가지고 선명하니 이쁘죠. 이 모습이 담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그죠? 아유, 이쁩니다. 제가 아이고 오늘 어둡기 전에 이 아이들을 제가 볼 수 있을까, 비가 그쳐서 볼 수 있을까 그랬는데 이렇게 다행스럽게 볼 수 있어서 좋죠. 오늘 이렇게 근 이틀 동안 내리는 비 오롯이 맞고 세수 깨끗이 한 예쁜 아이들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. 전부 다들 아이들 세수 깨끗이 했죠? 얘들도 살짝 힘들어요. 얘들 3월달에 얘들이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이어서 얘들도 더 이상 비 맞으면 안 되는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, 얘들은 지켜볼 예정입니다. 이렇게 몇몇 아이만 제가 밑으로 데리고 내려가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놔둘 예정입니다. 비 충분히 맞은 아이들, 옥상 아이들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